어제 내가 보낸 영상들 봤어?
코끼리가 두 발로 서 있는 영상?
어, 그 영상.
코끼리가 두 발로 선다고?
어,
얘들아, 안녕.
응.
아, 안녕.
뭐 보고 있었어?
우리 코끼리가 두 발로 서고 있는 거 있는데 이거 볼래?
아, 진짜?
오. 쓰려나?
좀 어려울 것 같은데? 아, 맞다. 아, 쌤 부르셔서 잠깐 갔다 올게.
아,
잘 다녀와.
야, 진짜 웃기지?
그, 있잖아.
응.
민영이가 말이야.
어. 응, 민영이가 왜?
야, 윤서야.
왜? 무슨 일이야?
우리 같이 다니는 거 진짜 다 좋은데 너가 좀 불편하더라고?
그게 무슨 말이야?
너가 좀 빠져줬으면 좋겠어.
아,
알아서 잘 생각해봐.
그랬다니까? 우리끼리 원래 친한 사이여서 민영이가 질투라도 났나 봐.
민영이가? 민영이 그렇게 안 봤는데.
민영이가 그랬다고?
응.
얘들아, 나왔어. 별일 아니었더라?
아, 그래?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나도 같이 가.
어, 나도.
서희야, 뭐 보고 있어?
아, 나 책, 나 책 반납해야 되는데.
어? 예린아, 어느 수업 가는 중이야?
어, 나 수학과. 너는 사회 가지? 잘 가.
이거 나 피하는 거 맞지? 내 말 좀 들어줘.
민영아, 어, 너 같이 다니는 친구들하고 같이 안 다니는 것 같은데 요즘 무슨 일 있어?
모르겠어. 그냥 날 피해 다니는 것 같던데?
진짜? 그럼 나랑 같이 다니자.
그래.
좋아. 민영이 성지랑 다니네.
그러게.
그러고 보니까 우리 민영이 피해 다닐 때 윤서 말만 들었지 않아?
생각해보니까 그래.
너무 뜬금없기도 하고.
맞아. 우리가 윤서 말만 믿고 민영이를 너무 피해 다녔어.
우리 민영이 말은 하나도 안 들었잖아. 사과하러 갈까?
그럴까?
응?
잠깐 시간 돼?
응. 왜 불렀어?
그게 우리가 그동안 널 피해 다닌 것 같아서 사과하려고.
응. 우리가 너무 윤서 말만 들은 것 같아.
미안해.
미안.
야, 빨리빨리 짐 안 싸냐?
아이, 느린 거지.
기다려봐. 아, 진짜 느려. 야, 우리 그냥 먼저 간다.
먼저 갈게. 먼저 가서 신발 갈아신게.
바이. 아, 쟤네 너무 성격이 급하다니까. 야, 우리 너무 그래.
어.
아, 민영아.
아,
민영아, 민영. 나 오늘 있잖아. 학원 차 때문에 먼저 가야 되는데.
어, 어.
진짜 미안해. 먼저 갈게.
아, 알겠어.
걔가 이간질을 안 시켰으면 나도 저기에서 웃을 수 있었겠지?
응?
저기 민영아, 혹시 내 말 좀 들어줄 수 있어?
응.
얘들아.